안녕하세요. 말레이시아 해삼하우스입니다. 오늘 주제는 말레이시아 은퇴 이민, 그러니까 좀 나이 드신 분들 얘기죠. 보통 4, 50대 이상, 4, 5, 6, 70대 분까지 과연 은퇴 이민에 관해서 말레이시아에 오는 것을 추천하는지 아니면 비추천하는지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잘 아시겠지만은 저는 말레이시아에서 현재 10년 이상 거주를 하고 있고, 저도 이제 나이가 그렇게 적은 나이는 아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10년 넘게 말레이시아에 살면서 여러 가지 느꼈던 거라든지 저의 개인적인 어떻게 보면 경험이 좀 들어갔을 수가 있죠. 그런 걸 감안해서 과연 나이 들어서 은퇴 이민으로 말레이시아에 오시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제가 며칠 전에 설문조사를 했더니 예상외로 아이들 교육과 함께 은퇴 이민으로 이제 말레이시아를 알아보고 있다라는 우리 구독자분들 이야기가 많더라고요. 제가 생각했던 거 이상으로 그게 지금 1위인 것 같아요. 은퇴 이민으로 생각하고 있다, 조호바루 말레이시아 쪽을. 그래서 제가 이러한 주제를 갖고 오늘 말씀을 드려볼까 합니다. 지금 저의 생각은 이 코시국이 어느 정도 해결됐을 때 기준으로 보셔도 되고, 현재 기준으로 봐도 크게 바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물론 약간의 차이는 있을 수는 있는데 말레이시아 은퇴 이민에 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제가 10년 넘게 살고 말레이시아의 은퇴 이민을 과연 추천하느냐 안 하느냐 하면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추천합니다. 그래서 지금부터는 제가 추천하는 이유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온화한 날씨를 꼽고 싶습니다. 반대로 좀 더울 수도 있지만은 나이가 들면은 사실 추위에 순간 뇌졸중이 걸리거나 건강이 악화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눈이 와가지고 미끄러진다든지 갑자기 추운데 바깥에 나가면은 모자 같은 걸 안 쓰면은 갑자기 이렇게 어지럼증이 오셔서 쓰러지시는 분들도 있고, 또 추운 겨울에 미끄러지셔가지고 어느 한 부분이 부러져가지고 고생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거든요. 나이가 들어서 다치시게 되면은 회복이 느리고 컨디션이 잘 올라오지 않기 때문에 고생을 많이 합니다. 또 추가적으로 그로 인해서 다른 곳도 안 좋아질 수가 있죠. 운동을 못 하게 되니까요. 가뜩이나 이제 늙어서 모든 게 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특히 추운 겨울철에는 굉장히 조심스럽게 움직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는 날씨가 온화하기 때문에 이러한 걱정이 없습니다. 삼성 이건희 회장 같은 경우도 겨울에는 하와이 같은 좀 따뜻한 곳에 두 달 정도 머물다가 다시 한국으로 귀국하고 그러한 일정을 많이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좀 안타깝게도 일찍 돌아가시긴 했지만은 그렇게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으면은 추운 겨울에는 따뜻한 곳에 갔다가 어느 정도 겨울이 끝날 때쯤 다시 돌아오고 그렇게 하는 이유가 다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두 번째는 한국 분들, 특히 나이 드신 분들이 좋아하는 골프가 굉장히 비용이 저렴하고 골프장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는 서울 기준으로, 저 같은 경우도 서울에서 태어나고 계속 서울에서 살다가 말레이시아로 오게 됐는데, 서울에 있을 때는 특히 주말 같은 경우는 1시간 이내 골프장 예약하기가 회원권이 없으면 힘들거든요. 보통 1시간 반, 2시간 이렇게 나가야지 골프장 부킹을 할 수 있고, 요즘 제가 한국에서 골프를 치지 않아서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10년 전만 하더라도 주말에는 1시간 이내 골프장 부킹 잡는 게 정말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는 1시간이 아니라 보통 10분, 20분, 30분 단위, 좀 걸리면 1시간 정도 골프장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평일뿐만 아니라 주말에도 부킹하는 게 어렵지가 않고요. 또한 골프 비용도 한국에 비하면은 거의 20% 수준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리고 골프장뿐만 아니라 날씨가 따뜻하기 때문에 수영장도 잘 돼 있고, 각 콘도, 그러니까 아파트죠. 우리나라 치면 아파트라든지 주택 같은 경우도 수영장과 체육관, 짐 시설이 잘 돼 있습니다. 이러한 점은 한국 같은 경우는 골프, 수영 굉장히 비싼 스포츠 아닙니까? 땅덩어리가 작고 워낙 밀집돼 있기 때문에 골프나 수영을 하게 되면 비용이 많이 들어가게 되는데, 나이 들어서 주로 하는 스포츠죠. 이런 게 관절에도 좀 괜찮고, 이러한 스포츠를 말레이시아에서는 저렴하고 쉽게 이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세 번째는 인종 대우. 인종 차별이 아니라 인종 대우를 받습니다. 제 구독자분들 중에 해외에 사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미국도 굉장히 많고 호주도 많은 것 같은데요. 물론 그 나라도 인종차별이 심하지는 않겠지만은 순간순간 그런 것을 직접적이진 않지만은 분위기나 뉘앙스로 좀 느끼는 게 있을 겁니다. 하지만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는 한국 사람이라고 하면은 잘 사는 나라인 것을 알기 때문에 오히려 약간의 대우를 받으면 받지 차별을 받는 경우는 드뭅니다. 차별도 있을 수는 있겠지만은 거의 8, 90%는 좀 대우를 받고 10%, 20%는 좀 차별을 받을 수 있는, 어찌됐든 좀 인종 대우를 받을 수 있다. 이 또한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자기가 살고 있는 곳에서 은연중에 그러한 것에 대한 스트레스를 받는다면은 삶의 질이 좀 떨어질 수밖에 없거든요. 좀 위축도 되고. 근데 이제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는 오히려 대우를 좀 받으면 받으니까 좀 생활하시기도 더 편하고 좀 더 생활하시기에 굉장히 더 많은 활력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네 번째는 경제적 풍요. 이거는 말 안 해도 잘 아시겠죠. 하지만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는 일반 베트남, 필리핀 같이 2, 3천 불대의 후진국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10,000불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아주 굉장한 한국 대비 3배, 4배, 5배 이렇게 같은 돈의 효과를 본다 이렇게는 말씀 못 드리지만은 평균적으로 보면 약 30에서 50% 정도 본인의 돈을 더 가치 있게 쓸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30에서 50% 정도 돈 가치가 더 올라간다면은 굉장히 행복한 일 아니겠습니까? 오셔서 이제 콘도나 주택을 구입하지 않고 만약에 렌트를 한다고 치면은 보통 50만 원 안팎이면은 보안도 좋고 깨끗하고 괜찮은 콘도에 들어가실 수 있거든요. 또 한국같이 또 딱 그렇게 집만 있는 게 아니라 그런 콘도들은 다 수영장 그리고 짐, 그러니까 체육관 시설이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내려와서 수영장에서 수영하시고 짐 이용하시고 하실 수 있습니다. 한국은 그렇게 돼 있는 곳이 많지 않고 또 그렇게 돼 있는 곳은 굉장히 비싼 단지가 많지 않습니까? 그리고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는 수영장에도 그렇게 사람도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거의 단독으로 언제든지 릴렉스 체어에 누우셔서 태닝도 하시고 또 수영도 하시고 음료수도 마시시고 굉장히 여유롭고 좀 풍요롭게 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비용도 한 달에 한 50만 원 정도면 그렇게 할 수 있으니까 굉장히 큰 메리트라고 생각합니다. 다섯 번째는 국가 수준이 괜찮다. 한국보다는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은 한국인이 봤을 때 아, 이 정도면은 그래도 괜찮다 할 수 있는 수준은 됩니다. 필리핀, 베트남 같은 경우는 가보시면은 그래도 후진국인 게 티가 팍 나는데 그런 곳에 계시다가 말레이시아만 오시더라도 확실히 필리핀, 베트남, 캄보디아, 태국보다는 그래도 말레이시아가 확실히 더 잘 사는 나라다는 것을 금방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 체급 차이는 확실히 어느 정도 납니다. 한국 같은 경우도 입국하시면은 인천공항이라든지 보통 발달된 서울, 심지어 지방 가더라도 어느 정도 그 나라 수준이 그래도 기본적으로 보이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도 다른 일반적인 후진국 그 동남아시아보다는 오시면은 아, 확실히 여기는 수준이 훨씬 높구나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말레이시아가 지금 10,000불이고 보통 알고 계시는 동남아 국가들은 3,000불, 2,000불, 1,000불 그렇거든요. 그나마 이제 태국이 한 7,000불로 말레이시아와 약간 비슷한 수준이고, 나머지 필리핀, 라오스, 캄보디아 같은 나라들은 2,000불, 1,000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생활 수준의 차이가 많이 납니다. 여섯 번째는 치안이 괜찮다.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는 한국보다는 조금 치안이 불안하긴 하지만은 은퇴 이민에서 오시는 경우, 저 같은 경우도 그렇지만은 동선이 뻔하거든요. 일반적인 데만 다니고 골프장 아니면 쇼핑센터 그런 곳을 가기 때문에 또 밤늦게 으슥한 곳이나 유흥가 같은 데 갈 일도 사실 없고요. 그러면 전혀 치안에 불안감이 없습니다. 일반적인 낮 같은데 일반적으로 낮에 정상적인 곳에 돌아다니시면 한국과 거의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곳은 또한 마약과 총기도 금지되어 있는 국가고요. 마약 같은 경우는 소지하다 걸리면 또 사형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국보다는 조금 못하지만은 웬만한 동남아 국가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치안이 괜찮다. 그렇기 때문에 그로 인한 불안감이 없습니다. 필리핀 같은 경우는 워낙 총기를 많이 소지하고 있고 가드하우스에서도 총을 들고 있고 벌써 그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심리적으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말레이시아는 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 일곱 번째, 한국과 가깝다. 사실 정확히 얘기하면 가까운 건 아니고 멀지 않다. 그럭저럭 괜찮은 거리에 있다. 이게 더 가깝겠네요. 시청자분들 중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미국 쪽에 계신 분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데 미국에서 사실 한국 들어가는 거는 엄청난 큰일이잖아요. 왔다 갔다 하는 것 자체가 비행기 시간도 그렇고 비행기 비용도 그렇고 엄청나게 부담이 되는데, 사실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는 쿠알라룸푸르에 살면은 쿠알라룸푸르 공항에서 바로 비행기 타고 한 6시간 반 정도 가시면 되고, 제가 살고 있는 말레이시아 조호바루 같은 경우도 제가 집에서 불과 30분 정도 가면은 공항이 있거든요. 조호바루 공항. 거기서 지금은 이제 코로나로 잠깐 중지되어 있지만은 진에어 저가 항공사가 한국으로 직행으로 가는 비행기가 있습니다. 역시 그거를 타면은 한 6시간 반 정도면 바로 한국에 도착합니다. 비행기 비용 역시 성수기 때는 좀 올라가긴 하는데 보통 비수기 때는 왕복 4, 50만 원, 50만 원, 60만 원 굉장히 저렴합니다. 저렴한 비용으로 부담 없이 한국으로 필요할 때 들어갔다가 또 다시 말레이시아로 오시고 하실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 또 조국과 너무 멀리 떨어져 있으면은 그 자체도 부담일 수 있는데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는 그래도 적정한 거리에 있기 때문에, 또 한 가지 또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는 한국과 시차도 1시간밖에 없기 때문에 거의 한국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러한 점이 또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4, 5, 6, 70대 분들이 노후 생활을 보내시는 거에 대해서 추천하는 이유에 대해서 몇 가지 정리를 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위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저는 추천을 하고, 이왕이면은 솔로로 오시는 것보다는 부부 동반으로 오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원래 나이가 들면 부부끼리 더 많이 붙어 있고 시간도 많이 보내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기에는 말레이시아가 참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어차피 인생이 길지 않기 때문에 남은 인생 한 5, 6, 70대를 말레이시아에서 또 새로운 경험을 하면서 조금 한국보다는 그래도 편한 마음으로 보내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차피 또 70살 이상 넘어가면은 사실 80살 가까이 되면은 체력적인 면이나 여러 가지 이제 건강상 문제 때문에 그때는 어떻게 보면 한국으로 돌아가는 게 더 맞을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4, 5, 6, 70대 정도까지는 앞에 말한 장점들 때문에 제2의 인생을 한번 보내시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하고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귀한 시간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건강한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